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크 야생 이 화인데요. 일 화 먼저 보고 오는 게 더 재밌고요. 음. 자, 여기에 대충 집을 만들었어요. 크래프트로 날아서 볼 수 있게 만들려고 했는데 크래프트 무슨 상관이 없더라고요. 자, 여기 제가 크래프트로 만든 제 보물창고예요.
보물창고 부시면 안 돼?
보물창고 부시면 잘 안되겠. 자, 저희가 이제 야생을 다시 시작해볼 거예요. 가죽 조끼 그게 있었어요. 자, 저거 철은 철은 제가 다 마을에서 찾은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뭐야? 뭐가 더 없어졌어. 아, 제가 저번에 그거 있었거든요. 제가 다 저기다가 뿌려놓고서 가버렸어요. 빵 스무 개인 거. 열두. 자, 자, 그러면은 대충 해서
누나 왜 여기 보냈어?
이 정도 하고 또 있었는데
여기 엄청 심해.
어떻게 구석탱이에다가 뿌려놔서
누나 안녕?
다 잃어버렸어요.
누나 나 거의 다 왔어.
이거 육십사 개 다, 다 뺏어. 대충 기본적으로 이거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럼 계속하죠. 자, 제가 포장도 만들었고요. 음, 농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누나!
자, 여기 양 종류, 소 종류, 왜요, 밀크님? 닭 종류가 있어요.
누나!
어? 달걀이다. 헐, 닭 계란이 장난 아니다.
어이, 쭈,
하지마, 이지우. 어, 우리, 나쁜.
밀크?
아니, 무슨, 끝도 없이 달걀이 나와. 나가야지. 에이. 얘네 봐라. 들어가세요. 못 나와요, 님들. 저 안에 달걀 또 있어. 탐스럽다. 아주.
호박이 변신했네.
나가려고 하면 죽음뿐인 것이다.
이거 내 선물인데. 이거 내 선물인데 반짝이네.
아, 그거 누나가 재고랜턴으로 만들었어. 어? 이것도 뭐야,
이거 내 선물인데 왜 여기 화분에 놨어?
여기 피그들이다, 피그들. 아유, 화분 놓으면 안 돼, 밀크님. 아! 이게 바로 돼지우리라는 것이군요. 돼지우리에 있기 싫어.
호박 말고 나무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싫어. 자, 자, 여기 밑에 거는 제 거, 잡템들하고, 음, 잡템, 잡템, 잡템.
설치하고.
자, 그럼 신발을 만들러 가볼까요?
너무 많지 않을까요?
음, 여기에서, 어, 보물창고에서 뭐 하나 꺼내갑시다. 자, 우리 지우를 위한, 저와 지우를 위한, 안 돼!
나도 창고 만들고 싶어.
안 돼! 안 돼! 거기 누나 창고야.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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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나도 창고 만들고 싶어, 누나.
누나가 창고에서 너 필요한 거 있으면은 줄게. 그러니까 너 누나 창고는 절대 가지 마. 출입금지야.
<laughs> 내 창고는 그러면 뭘해?
이제 이리 와. 누나가 선물 줄게. 진짜 밤에 가고 있다니까. 보통이야, 여기. 지우야! 누나가 선물. 자.
당신 용서했으니까 앞으로 나한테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이걸, 어? 갑옷? 어?
누나가 만들었어.
난 안 되는 거지.
가위도 하나 만들고.
자신 없어요, 나. 또다시 우리
음, 막대기로.
철검이 되면 누나
야, 누나, 누나 창고에서 다이아 꺼내올 수 있어. 음, 그러면은 이제 다 철 세트로 만들어 볼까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랄랄랄랄.
그
하지 마라. 나가! 너 우리 집에서 나가. 덤빌 거예요, 안 덤빌 거예요?
안 덤빌 거예요. 미안해요.
야! 빨리 자자, 지우야.
레인이 이미 침대에서 자고 있습니다. 시간을 새벽으로 건너뛰려면 모든
어. 음, 잘 잤다. Bread, bread, bread랑.
짜증나.
어휴, 이빨 좀 보여주고 났네. 어휴, 이빨 좀.
나 사냥 좀 하러 가볼까?
누나가 밀 재배할 테니까, 아! 야.
엄마랑 아빠 두 분도 사진 하나 찍어요.
자, 빨리 갑시다.
그러지 말고 우리 가족 사진 찍자. 우리끼리 사진
자, 빨리 갑시다. 지우는 닭 좀 잡아와. 아니면 나무, 나무를 캐던가.
나 나무 캘래.
나무 캐, 그래.
말든지. 자, 자 모여.
내기 심한데?
어, 뭐야. 뭐가 자라고 뭐가 안 자란 거야.
내 창고도 만들고 싶어.
만드세요, 그러면.
어떻게 만들나?
자, 그럼 다음 영상부터 밀크님이랑 저랑 반모합니다. 반모 모르시는 분들 없겠지.
아파. 아파.
아이. 자,
나 시프트 누르고 캐면 훨씬 편할 것 같은데.
안 돼.
그러니까 이거 살 때만 해도 이렇게 될 줄 몰랐지.
누나 유튜브 찍고 있어?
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밀크님이 왔습니다.
밀크님, 너무 자초지종 아닌가요?
네? 뭐라고요?
너무 자초지종 아니냐고요.
우리 지목이 없잖아요.
아, 뭐래, 쟨 또.
저 오늘 말이 너무 긁혔어요.
자, 그러면은, 음, 이리로 또 밭을 만들어 봅시다.
다 잊지 못했네. 여러분들, 내가 했으니까 이제 목소리가 좀 편하죠?
왜 저래? 어, 여기 아니다. 이 안에 봤다.
밀크가 있어요?
무슨 소원 빌었어? 아, 얘기해주세요. 저도 궁금해요. 저도요.
내 비밀 창고 만든다.
콜론
와.
십이 콜론 닫기.
이 사과로 황금 사과 만들 거야. 근데 금이 부족해.
금이요? 몇, 몇 개 필요한데요, 밀크님?
저요?
네, 금 몇 개요?
음, 열, 열한 개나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금 열한 개요? 잠시만요.
저 나무 캐고 있으니까 조금 이따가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싫은데요? 제 마음이에요.
사과 먹이지.
이, 삼, 사, 오, 일곱 개.
일곱 개나 줄 거예요?
아, 그럼 일곱 개면 됐어요?
아니요. 안 됐어요.
열한 개요?
네.
아니, 너무 욕심이 과하시네요. 비키세요. 금 만들어 드릴게요. 자, 금 드릴, 드릴게요. 여기요. 뒤에 보세요. 금 드렸어요. 내 보물창고에는 얼씬도 마요. 으씨.
얘는 작업대.
저 황금사과 만드시게요?
십일 콜론
저 제가 상자 안에다가 호박파이 넣어놨는데.
엄마는 아직 모르겠어.
상자 안에다가 호박파이 넣어놨는데.
아무 죄 없는 우리 형도 세상에 질타를 받을
아, 지금 먹으시면 안 되죠. 아껴 먹으셔야죠. 그러다가 또 저한테 나중에 금 달라고 하지 말고.
먹었는데 이미.
나쁜 사람. 나쁜 밀크님.
아, 하지마!
절대로 못해.
누나! 누나 때문에 황금 사과 필요 없어졌잖아.
아니, 밀크님. 자기가, 자기가 먹어놓고 누나 때문이래. 저기요? 그거 다 자른 거 아니에요. 비켜주세요.
네, 했는데.
밀 줬는데 어차피.
어, 못생겼다.
생일 잘 보냈니?
으.
자, 제가 빵 만들 거 드릴게요.
이씨, 근데 도끼도 떼어 찍은다.
근데 이거 왜 갖고 왔어?
글쎄,
예.
숨기려고, 아니, 밝히려고.
아! 살려주세요.
아.
아싸, 누나도 떨어졌다.
괜찮아, 난 흙으로 쌓고 올라가면 되거든.
엄마, 나 사람을 쳤어.
아, 석탄 있어?
어떡하지?
아, 좋은 생각이 났다.
나 먼저 올라갈게.
차는 엄마가 닦을게.
아니, 잠깐만, 그 안에 철 있던데?
내가 그렇게 말했어, 준우. 그리고 차에 묻은 피를 내 손으로 차
눈에 차 있어?
현장 은폐했어. 천연덕스럽게 신고를 하고 진술을 하고 판사라는 신분을 이용해 자수서도
그러면 우리 동굴에 가보자.
어, 어?
피했어.
가두려다가.
엄마가 그랬어.
어떻게 올라오시게요?
내가 감추려고만 하는 동안
어차피 돌 쌓고 올라오면 돼.
자, 그럼 저는 나무 캐러 갈게요.
준겸이 혼자 책임을 지려고
아, 지우고 케이크 만들어줘야 되는데.
도대체 몇 번을 그런 걸까? 얼마나 고통스러웠고 얼마나 무서웠을까.
준겸이가 더 괴로웠던 건 엄마가 자기 때문에 망가져가는 걸 그걸로 힘들어서 했을 거야.
어, 밀크하고 설탕하고. 오케이.
그래서 자수하고 싶어도 못했을 거야. 엄마가 한 것들 다 밝혀줘야 돼.
아, 그때, 그때.
올라왔어요.
아, 그때 우유양동 두 개 있었지?
저
어떻게 하면
아, 우유양동 두 개 있었어.
창고 만들고 싶어요.
만드세요. 누가 만들지 말래요?
네.
누가요?
누나요.
제가 언제요?
그랬잖아요.
자, 우리 음모한테 은혜 갚으러 갑시다.
딴소리범 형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것뿐이야?
음모한테 밥 좀 갚.
아들 사건 은폐하려고 누명을 씌운 파렴치한 판사의 아들로 살아야 돼.
음모야. 음모.
콜론
대법원장이
음.
이십사 콜론 십육 콜론.
자기요.
근데
잘했다, 음모야.
시오리한테 사실을 말하는 건 못하겠어. 난 어떻게 돼도 상관없지만 아무 죄도 없는 너까지 손가락질 당하게 만들 순 없어.
자, 이거 완전 징그럽죠? 저희 집 천장은 아직 안 만들었어요.
우리가 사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까지 놓치지 말자.
자, 그러면은 다음에 만날게요.
사죄해.